좀 가까운 데 계신 분은 어떨까 봐 그런가 봐요.
산 넘고 물 건너 도착한 인구 만 구천이백칠 명의 작은 소도시. 지역의 대부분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교통이 불편해 내륙의 섬이라 불리는 영양군. 이곳에 경북문화이용권의 문화가 쉬어가는 정자가 찾아왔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영양읍의 오일장이 열리는 날, 노인 돌보미 일을 하는 박혜숙 씨는 영양읍을 벗어나 시골길을 아침부터 달립니다.
병원에 병원에 오래 하신 분들이 하셨어요.
장날에 맞춰 열리는 문화가 쉬어가는 정자 공연에 영양읍에서 많이 떨어진 농촌 어르신분들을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차도 잘 없고, 그러니까 배정 차가 뭐 하루에 두 대 정도, 한 대, 두 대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지금 가는 데도 아마 거기는 하루에 제가 알기로는 두 번 가는 것 같아요.
산길을 따라 한적한 도로를 사십여 분 정도 달리면 나오는 산골마을 용화리. 산 아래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시골집 하나. 그곳은 오랜만에 읍내로 나갈 준비를 하시는 우수님 할머니 집입니다.
열 시짜고 다 돼가지고.
할머니는 열일곱에 이곳에 시집와 농사일과
열 시, 열 시에 차가 있다고? 어, 열 시 반이라
열 시
자식들을
그랬어.
반차이.
키우시느라 제대로 공연 한번 본 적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여기서 계속 평생 사신 거예요? 사신 거였어요? 얼마 정도 사셨어요, 여기서?
야, 내가 이어서 태치 젊을 때는 덜에 태어 참 좋았다 그래.
그래서인지 공연을 보러 가는 오늘, 할머니는 거울 앞에서 꽃단장을 하십니다.
시고.
내 돌아가고 또 배로 덜이 이거만 툭 데려와가지고.
예, 공연 보러 가신 어제 뭐 어떠셨어요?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직
이거 참 좋아요. 이 모시러 오신 거는 참 고맙고 고마워. 이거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문단속을 하고 집 밖으로 나오시는 할머니의 발걸음이 모처럼 가볍습니다.
그냥 좀
할머니는 공연장으로 이동하는 내내 뭐가 그렇게 즐거우신지 어린아이처럼 제잘제잘 수다 삼매경입니다.
영양 가면요, 가면 나차가 안 와요. 못하고 영양 사람들 잘 나오고.
한편 공연이 열리는 영양군의 영양문화원에서는 어르신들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교통이 불편해서 몸이 불편해서 쉽사리 읍내로 나오지 못했던 농촌 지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영양군 공무원들의 차량 봉사 덕분에 공연장은 어르신들로 북적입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공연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즐거운 장날에 즐거운 마음으로 댁까지 편안하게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즐거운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붉은 치마를 휘날리며 추는 이국적인 스페인의 전통춤 플라멩고. 순식간에 얼굴에 쓴 가면을 바꾸는 중국의 변검술. 할머니는 태어나 처음으로 접하는 외국의 이국적인 문화 공연에 신기해하며 눈을 떼지 못하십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가수의 구성진 민요가락에 할머니도 덩달아 흥이 납니다. 손자뻘의 마술사가 펼치는 신기한 마술쇼에 어르신들은 눈을 떼지 못하고 믿기지 않은 마술들이 마술사의 손끝에서 펼쳐질 때마다 어르신들은 아이처럼 좋아합니다.
음, 어, 오늘 어르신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자리여서 어떻게 따지면 음, 되게 호응이 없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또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 또 어, 우리 어머님 여러분들이 또 상당히 마술을 보시고 신기하시고 또 어, 웃음 짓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상당히 만족감을 많이 얻었습니다. 예.
저기 가보여. 안경 쓰고 있는 사람 있네. 어, 안경 사람이 있네, 저기. 가보여. 한번 갔다 와보래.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아, 정말 재밌으셨어요?
저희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 하고 마, 어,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공연이 끝이 나고 아쉬움을 뒤로한 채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공연 어떠셨어요?
좋았어.
좋았어요?
좋았어.
감사합니다. 할머니, 공연 어떠셨어요?
그거 어디 그리 야, 너무 좋았어.
야, 너무 좋았어요. 예.
공연, 공, 공연 어떠셨어요?
네, 너무 너무 잘 봤어요. 재밌게 잘 봤어요.
할머니, 오늘 공연 즐거우셨어요? 잘 보셨어요?
재밌게 봤어.
노래 노래 그 아까 그 손님 참 잘하더라 그죠? 세월이 좋다 그 진짜 좋대. 아, 마술도 그 희한하더라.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비록 공연은 끝이 났지만 이 공연이 어르신들의 기억 속엔 잊지 못할 평생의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반응은 어떠셨어요?
음, 너무 좋아하시죠. 아무래도 뭐 집에만 계시던 분들도 계시고 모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공연도 보시고 하니까 너무 재밌으시다고 이런 것도 처음 봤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여튼 반응이 너무 뜨거운 것 같아요. 정말 문화이용권 덕분에 저희 할머니들이 너무너무 행복해 하셨고요. 너무 좋아하시고 그런 모습 보니까 저희들도 또 너무 좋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앞으로도 많이 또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And now we're singing out loud. Ooh, I'm feeling like my